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모두 환영합니다. 이 이야기는 깊은 정글의 눈 속에서 생존을 위해 인간의 살을 먹고 있는 두 명의 배고픈 남자로 시작해. 그들 중 한 명이 음식을 먹지 않던 다른 남자에게 음식을 권하지만 그는 거절해. 눈 속에 누워있는 네 번째 남자가 보이는데 아마도 그가 먹히고 있는 죽은 사람인 것 같아. 그리고 그들은 걷기 시작해. 추운 환경에는 그들 세 명만 남아있어. 곧 그들은 무언가 끔찍한 것을 본 것처럼 멈추고 앞을 쳐다봐. 음식을 거부한 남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뭐냐고 물어보지만 곧 다른 두 명은 공포에 질려 달리기 시작해. 그는 그들 중 한 명이 보이지 않는 생물에게 잡히는 것을 지켜봐. 그 생물의 으르렁거림은 들리지만 보이진 않아. 그 생물이 어떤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 남자를 잔혹하게 다뤄. 장면은 몇 년 후로 바뀌고 우리는 침대에 남자친구와 함께 누워있는 한 소녀를 보게 돼. 그는 그녀에게 이렇게 생일을 보낼 수는 없다고 말해. 그 장소에서 누구도 쉽게 밖으로 나갈 수 없다고 해. 그녀가 팀에 대해 묻자 우리는 다른 방에서 팀이라는 배지를 단 노인을 보게 돼. 그는 정신병원 직원이야. 그곳에 모든 사람이 거주하고 있지. 젊은 커플의 이름은 이든과 젊은 환자 넷이야. 그는 팀에게 가서 오늘이 넷의 생일이라고 직원에게 알려. 그는 또한 여러 개의 컵케이크를 건네줘. 그 남자는 먹고 싶어 하지만 처음에는 거절해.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팀은 받아들이고 넷도 초 하나 꽂힌 컵케이크를 받아. 그런 다음 이든은 사기꾼처럼 행동해서 팀을 창가로 유인해 음료를 쏟아부어. 이든은 이를 사고인 듯 꾸미고 팀은 키 카드를 주머니에 넣고 스웨터를 벗기 시작해. 이든은 기회를 잡고 키 카드를 훔쳐 도망가기 시작하고 당연히 넷과 함께 도망가자 팀은 그들을 쫓기 시작해. 이든은 키 카드를 사용해 문을 열어. 속임수를 당한 그 남자는 문 뒤에 갇히고 그 커플은 병원을 헤매며 출구를 찾기 시작해. 마침내 그들은 화장실 창문을 통해 탈출해. 그들은 재빨리 나와 에단의 차로 뛰어들어. 그들은 곧 차에 탑승하여 출발해. 다음 장면은 열린 도로를 운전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여줘. 에단은 일렉트로닉 음악이 담긴 CD를 넣고 도주에 잘 어울려. 그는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고 여자친구가 웃게 만들어. 그 다음 우리는 숲속에서 텐트를 설치하는 젊은이들 무리를 봐. 한 소녀가 친구들을 도와주는 것보다 메이크업을 더 중요하게 여기네. 그녀의 이름은 피파이고 그녀는 그룹의 새 멤버를 맞이해요. 그 젊은 남성의 이름은 테디입니다. 알고 보니 그는 그녀의 오빠이고 이 친구 그룹은 병원에서 탈출하던 그 커플과 관련이 있습니다. 프란세스라는 소녀가 테디에게 이든의 나트를 병원에서 빼낼 계획에 대한 의견을 묻습니다. 그가 뭐라 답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피파는 모험을 좀 더 즐기라고 말해줍니다.
피파와 단둘이 있을 때 테디는 나트가 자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습니다. 그녀는 그다지 좋지 않다고 말해줘서 테디는 그녀가 여전히 화가 난 것에 놀랍니다. 뭔가 일이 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테디는 피파에게 나트를 대신해서 이야기해달라고 부탁하지만 갑작스러운 커플의 등장으로 피파는 답을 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기쁘게 서로 인사하지만 테디가 합류할 때까지입니다. 나중에 피파는 나트와 함께 텐트에 앉아 테디에게 한번 기회를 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든은 메이크업 소녀에게 특정 서류를 작성했는지를 묻는데 그녀는 안 했다고 대답합니다. 그녀는 다음에 해달라고 테디에게 부탁합니다. 프란세스는 나트에게 와서 그녀의 어머니가 나트에 대해 물었다고 합니다. 나트가 여전히 그들 곁에 있어서 기쁩니다. 그 소녀는 나트에게 생일 선물을 줍니다. 나트가 작은 상자를 열었을 때 십자가 목걸이를 꺼냅니다. 프란세스는 나트에게 계속 싸우라고 하면서 다음번에는 그다지 운이 좋지 않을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이든은 피파와 함께 서류를 전달하러 갑니다. 그들은 한 집에 도착해서 문을 두드리죠. 아무도 대답이 없자 그들은 안으로 들어갑니다. 방 안에서는 한 남자가 망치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피파가 누구 집에 있는지 부르자 그 남자는 피파 소리를 듣고 중요한 것처럼 보이는 플라스틱 상자를 닫습니다. 피파는 이든에게 여기를 떠날 수 있겠느냐고 묻습니다. 그 집이 무섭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녀가 말을 마치자마자 한 남자가 그녀 뒤에 나타납니다. 그는 그녀가 자신의 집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믿을 수 없다면서 모욕합니다. 그녀는 사과하려 하지만 알고 보니 그는 그냥 장난을 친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블랙우드라고 소개하고 이든은 그에게 서류를 건네줍니다. 다른 장소에서는 나트가 호수 근처에서 혼자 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보입니다. 테디가 다가와 그녀가 괜찮은지를 묻습니다. 그녀는 농담으로 꿈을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테디는 그들이 캠핑을 갔을 때 마지막으로 엄마가 건강한 모습을 봤다고 말합니다. 그는 좀 더 빨리 돌아왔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녀의 오빠와 의견이 다르다며 나트는 그래도 그는 돌아오지 않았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녀가 떠나면서 테디는 홀로 남아 우울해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그들의 다른 친구들인 캠과 마이클을 봅니다. 캠은 블랙우드의 집에서 본 플라스틱 상자를 들고 있고 그걸 어떤 남자에게 건네줍니다. 그 남자는 친구들이 간 집 주인이 햄버거를 나눠주고 있다고 말합니다. 덩치 큰 남자는 그걸 먹는 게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말에 캠은 이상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는 그 덩치 큰 남자에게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떠납니다. 그는 햄버거를 굽기 전에 그것들을 바라보며 행복을 느낍니다. 굽고 나서 그는 햄버거를 준비해서 친구들에게 줍니다. 우리는 그들이 그것들을 먹는 것을 관찰하는데 캠이 피파에게 햄버거를 줄 때 신중한 그 소녀는 그것이 어디서 온 건지 모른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몇 초 만에 결국 음식을 먹기로 합니다.
유일하게 식사를 즐기지 않는 사람은 마이크입니다. 그는 비건이기 때문입니다. 밤이 되자 에단은 나트에게 나중에 그녀에게 줄 선물이 있다고 말합니다. 곧 나트는 친구들에게 자신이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녀가 말할 때 누군가가 대충 가방을 식탁에 던져 일부 물건을 떨어뜨립니다. 블랙우드가 등장하고 캠은 무례하게 어디서 온 거냐고 묻습니다. 그 남자는 즉시 그들의 밤을 흥미롭게 만듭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묶어야 한다고 말하며 포박 도구까지 꺼냅니다. 블랙우드는 그건 간단한 요청이라고 말하지만 그룹은 이걸 무의미하게 여깁니다. 에단이 일어나자 블랙우드가 총을 겨누며 아이들에게 포박 도구를 던지며 그의 말을 따르라고 요구합니다. 장면이 전환되어 모두 묶인 상태입니다. 그들을 속인 남자는 그룹에게 주의 깊게 듣도록 지시합니다. 그는 이 숲에 사람을 산채로 먹는 식인종을 사냥하는 괴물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그 생물의 다음 희생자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먹은 햄버거가 사람 고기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가 줬던 햄버거는 그들의 희생자들 중 일부로 만든 것입니다. 그가 괴물을 먹이면 한동안 그를 내버려 둡니다. 따라서 그는 이 의식에 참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괴물을 먹이기 위해 식인종들을 만듭니다. 마이크가 아무 쓸모가 없자 그는 그 자리에서 그를 죽여버립니다. 캠이 도망치려 하자 블랙우드는 그의 도주를 막기 위해 그의 머리에 병을 깨뜨립니다. 그리고 나서 왜인지 그의 머리 위에 피가 든 가방을 들어 올립니다. 그것을 터뜨리자 피가 그의 머리 위로 쏟아집니다. 이후 블랙우드는 그들을 뒤에 태우고 특정 장소로 운전합니다. 프란세스는 나트의 부츠에서 라이터를 꺼내고 그것을 이용해 묶인 끈을 태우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밴이 멈추고 모두가 자유로워진 것을 봅니다. 용감한 이든이 문을 열었는데 의외로 문은 잠겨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는 운전석으로 들어가는데 블랙우드는 없었습니다. 이든은 나오면서 캠에게 열쇠가 없어진 것을 알립니다. 캠은 합리적으로 그가 멀리 못 갔을 거라며 어두운 숲을 혼자 뛰어다니기 시작합니다. 캠은 그의 납치범에게 모습을 드러내라고 고함치고 그동안 다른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논의합니다. 우리는 겁에 질린 캠에게 다가오는 그림자를 봅니다. 그리고 그의 비명소리만이 그룹에게 들립니다. 테디는 다른 걸 하고 싶어 하지만 이든은 캠을 찾아야 한다고 결심합니다. 아무도 이든의 결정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새벽이 되자 우리는 여전히 숲속에 살아있는 그룹을 봅니다. 피파는 괴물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이든은 괴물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밤새 그곳에 있었고 그것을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 나트가 오빠와 함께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는 여동생에게 떠나서 미안하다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그가 그녀에게 한 행동이 아니라 그가 어머니에게 한 행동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나트는 그들의 어머니가 매일 그를 찾았다고 말하며 매일 나트는 테디가 다음 날 올 것이라고 거짓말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테디는 뭔가를 보고 천천히 접근합니다.
그의 여동생은 재빨리 그의 앞에 서서 그가 듣고 있지 않다고 지적한 후 그녀를 혼자 내버려 두라고 합니다. 그 후 나트는 이든과 함께 캠에게 무슨 일이 생겼다고 생각하는지 묻습니다. 그녀의 남자친구는 할 말이 없고 그저 그녀를 여기 데려온 것을 후회한다고만 말합니다. 테디는 실수였다고 말합니다. 그는 또한 벤이 없다는 것에 대해 불평합니다. 이 시점에서 이든은 그가 항상 하던 대로 도망치는 것이 좋겠다고 말합니다. 이로 인해 테디는 그를 모욕하게 됩니다. 그는 여동생의 남자친구 바로 앞에 서 있으며 이든은 그를 도발하여 무언가를 하라고 감히 말합니다. 테디는 주저하지 않고 도전에 응합니다. 도발로 인해 이든은 그를 땅에 쓰러뜨립니다. 싸움을 멈추게 하는 것은 프랜시스가 피파가 없어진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든은 오래 걸리지 않아 그녀를 찾지만 그녀는 혼란스러운 상태로 집에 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이번 상황은 그녀에게 가장 힘든 것처럼 보입니다. 밤이 되었을 때 이든은 친구들에게 어둠 속에서는 숲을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알립니다. 그들은 피파를 찾기 위해 숲에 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피파를 찾기 위해 숲에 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또 다른 밤을 그곳에서 보내야 합니다. 그는 테디에게 번갈아가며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테디는 단호히 깨어있지 않을 것이라고 대답하지만 다음 장면에서는 그가 깨어있으면서 다른 세 명이 함께 잠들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프랜시스는 기도를 하고 있으며 아마도 괴물의 시점에서 그들이 멀리서 지켜보는 것을 봅니다. 곧 테디는 그 방향을 바라보고 뭔가를 본 것 같아 생각합니다. 이 순간 프랜시스는 그의 손을 잡아 놀래킵니다. 그녀는 그에게 그들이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그의 감시에 테디는 무언가 들리는 소리에 떠올라 돌아봅니다. 곧 그는 으르렁거리는 소리에 겁이 나서 물러서고 그룹에게 달려갑니다. 모두를 깨우며 조용히 하라고 지시합니다. 그는 숲에 무언가가 있다고 속삭입니다. 나트는 돌아서서 그것을 보고 비명을 지르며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도망치는 것뿐입니다. 그들은 숲의 폐허 지역에 정착합니다. 그러다 프랜시스는 혼자 어디에 떨어집니다. 다리에서 뼈가 튀어나와 고통의 비명을 지릅니다. 나트와 그녀의 오빠가 소녀에게 달려가지만 에단과 피파가 먼저 도착합니다. 두 사람이 다친 프랜시스를 끌어당기고 형제가 뒤따릅니다. 두 남자가 그녀를 도와 함께 걷게 합니다. 곧 나트가 뒤에 있는 괴물을 보고 멈춰서서 바라보지만 이미 사라졌습니다. 에단은 여자아이들에게 먼저 가라고 하여 그녀들은 그의 말을 듣습니다. 안타깝게도 테디는 도망치고 싶어 합니다. 비겁한 소녀는 프랜시스를 버리고 그녀를 넘어뜨립니다. 에단은 그녀를 그냥 죽게 두지 않겠다고 하지만 테디는 자신을 구하는 데만 신경을 쓰며 도망갑니다. 이제 에단은 괴물에게 감시받으며 프랜시스를 홀로 끌고 갑니다. 에단이 멈추자 그녀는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는 잠시 주위를 둘러봅니다. 그러나 그 짧은 시간에 가엾은 소녀는 사라지고 목걸이만 남습니다. 그는 목걸이를 주었지만 그녀를 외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녀가 사라지자 가장 용감한 그룹의 일원은 어두운 숲을 혼자 뛰어가 결국 소녀들을 찾습니다. 그는 나트에게 형이 도망간 것을 알리고 프랜시스의 목걸이를 보여줍니다. 그런 다음 셋은 주의 깊게 또 다른 폐허 지역으로 다가갑니다. 나트는 남자친구의 손을 잡아야 할 필요를 느끼고 피파도 나트의 손을 잡습니다. 함께 그들은 새로운 지역으로 다가가고 곧 불 위에 걸린 주전자를 발견합니다. 텐트도 있습니다. 에단이 천천히 텐트로 향하자 그의 뒤에서 한 남자가 에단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는 전에 캠에 햄버거를 먹지 않겠다고 했던 그 큰 남자입니다. 그는 라이플로 무장했기 때문에 그들보다 훨씬 유능합니다. 에단이 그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남자는 거절합니다. 그는 셋을 대하면서 등을 돌리고 다시 돌아서며 그들은 떠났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그가 등을 돌리자 에단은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납치되었다고 설명합니다. 다시 돌아서자 남자는 유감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라이플을 겨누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에단은 피파와 함께 물러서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이 그룹에서 가장 용감한 사람은 나트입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장전된 소총 앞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그에게 다가가서 도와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나트는 미지의 괴물이 무기를 든 인간보다 더 무섭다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다음 장면에서 네 명이 등을 맞대고 함께 앉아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괴물이 곧 나타나면서 경계 시간은 오래 가지 않고 모두가 일어섭니다. 그 남자는 젊은이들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소총을 겨누지만 괴물을 보지 못합니다. 그룹이 몇 번씩이나 괴물이 뚜렷이 보이는 곳을 쏘라고 말하자 이든은 그 남자의 소총을 잡으려고 하지만 남자가 그를 이기고 이든을 넘어뜨립니다. 이든이 정신을 차리자마자 커다랗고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인간형 괴물이 그를 붙잡습니다. 그 남자는 여전히 그를 보지 못하고 그가 보는 것은 이든이 공중에 떠 있는 것뿐입니다. 괴물이 이든을 공격하기 시작하자 그 남자는 괴물이 있을 것으로 믿는 곳에 총을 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총알에 맞아 괴물은 이든을 놓아주고 돌아섭니다. 그것은 식인에 관심이 없는 사람을 내버려 두기 때문에 남자를 밀쳐냅니다. 곧 테디가 그 남자의 소총을 가져와서 괴물을 쓰러뜨립니다. 그는 한 발을 더 쏘고 싶지만 소총은 탄약이 다 떨어져서 그들은 다시 도망치게 됩니다. 이든을 제외한 세 명은 벽 뒤에 숨습니다. 테디가 괴물을 보기 위해 엿봅니다. 그는 여자들이 자신을 따라 기어가도록 원하는데 모두 괴물에게서 숨기 위해 조용히 움직입니다. 이 긴장된 순간에 테디는 손전등을 꺼내고 다른 곳으로 향하자 괴물이 천천히 여자들 뒤에서 다가옵니다. 그들을 구하기 위해 테디는 생물에게 소리치고 여자들에게 도망가라고 말합니다. 그는 처음으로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행동을 취합니다. 설령 그것이 그의 생명을 희생하더라도. 괴물은 그를 쫓기 시작합니다. 나트는 테디를 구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피파는 도망가고 싶어 합니다. 그녀는 그가 자신을 버렸다고 말하며 나쁜 오빠라고 합니다. 피파는 또한 그가 이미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다음 테디가 숲속을 혼자 달리는 장면으로 전환됩니다. 그는 괴물이 어디에 있을지 확인하기 위해 주위를 둘러봅니다. 그는 괴물을 보지 못하지만 괴물은 그를 봅니다. 테디에게는 손전등뿐입니다. 불행히도 이것은 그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으며 소녀는 괴물에 대해 아무런 대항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에 두려워하며 떱니다.
몇 초 후 괴물이 테디의 뒤에서 그의 머리를 잡습니다. 그 후 우리는 숲속을 걷고 있는 여자들로 장면이 전환됩니다. 곧 그들은 멀리서 비명을 듣습니다. 이것은 나트가 자신의 배낭에서 신호탄을 꺼내 불을 켠 상태로 걷게 만듭니다. 둘은 땅에 있는 인간의 해골이 있는 지역을 가로질러 갑니다. 저기 심하게 다친 프랜시스가 있어요. 프랜시스가 그녀를 먼저 보고 나중에 나타가 그녀를 봅니다. 프랜시스가 부르자 나타는 친구에게 달려갑니다. 프랜시스는 이곳이 괴물이 먹이를 사냥하는 지역이라며 빨리 떠나라고 경고해요. 그 순간 나타는 블랙우드가 괴물이 살아있는 사람을 먹는다고 알려줬다고 대답하죠. 그녀는 생명이 없는 사람은 먹지 않을 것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블랙우드는 자신을 피로 덮어 숨었어요. 나타는 괴물을 속여 죽은 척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근처 시체에서 피를 묻히기 시작하죠. 하지만 피파는 그렇게 역겨운 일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떠나기 전에 나타는 프랜시스를 반드시 데리러 다시 올 것이라며 안심시킵니다. 다친 친구에게 십자가 목걸이를 건네고요. 다음 장면에서는 두 사람이 숲속을 달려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피파는 곧 멈추며 더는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나타는 계속 달리지 않으면 목숨을 잃게 된다고 말하지만 대신 피파를 무너진 벽 뒤에 숨는 장소로 이끕니다. 피파는 그곳에서 언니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나타도 똑같이 응답합니다. 그들은 괴물이 앞에 있는지 보려고 벽 너머를 엿봅니다. 나타는 피파의 손을 잡고 눈을 감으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눈을 감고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몇 초 후 나타는 다시 엿보고 피파가 괴물이 떠났는지 묻자마자 괴물이 그녀를 잡아 불쌍한 소녀를 먹어치우기 시작합니다. 곧 괴물은 생명 없는 몸을 놓고 하늘을 향해 소리칩니다. 그 후 나타는 달리기 시작합니다. 도망치다가 발을 잘못 디뎌 땅에 넘어집니다. 괴물이 멀리 걷고 있는 것을 보지만 그녀를 보지 않는 것 같아요. 갑자기 괴물이 쓰러진 그녀 근처에 나타나 몇 초 동안 그녀를 살펴봅니다. 피에 덮여 있어 괴물이 그녀를 죽은 줄 아는 것 같습니다. 몇 초 후 나타는 피파를 다시 보고 피파가 괴물이 떠났는지 묻자마자 괴물이 그녀를 잡아 먹어치웁니다. 곧 괴물은 생명 없는 몸을 놓고 하늘을 향해 소리칩니다. 혼자 남은 나타는 주위를 둘러봅니다. 괴물이 사라진 것이 확실해지자 일어서고 걷기 시작합니다. 걷다가 멀리 빛을 보고 다가갑니다. 가까이 가보니 그녀의 형 테디 옆에 떨어진 손전등인 것을 발견합니다. 형의 무기력한 상태를 보고 나타는 즉시 울기 시작합니다. 혼자 감당하기 어렵다고 느껴 괴물에게 와서 자신을 데려가라고 외칩니다. 다행히도 테디는 깨어나고 최악의 상황을 두려워하는 나타는 그에게 떠나지 말라고 간청합니다. 그는 과거에 무서워서 이기적으로 행동한 것에 대해 사과합니다. 울먹이는 모습으로 그는 여동생에게 엄마와 함께 그녀를 남겨두지 말았어야 한다고 알리고 싶어 합니다. 마지막 남은 사람을 사랑한다고 말하며 포기하지 말라고 부탁합니다. 그녀는 그가 아는 가장 용감한 사람이라고 하죠. 하지만 지금 테디는 마지막 소원을 부탁합니다. 괴물이 돌아오면 살고 싶지 않다고 해요. 그의 여동생은 그런 끔찍한 말을 듣기 싫어하며 생명이 없는 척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렇게 하면 괴물이 그냥 지나갈 거라고요. 그는 곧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될 것이라며 대답합니다. 그녀를 향한 사랑의 표현은 나타가 형한테서 듣게 되는 마지막 선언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후 낫은 부상당한 테디의 머리를 치려고 무거운 돌을 집어든다. 손전등을 챙겨 그녀는 걸어나간다. 결국 그녀는 운 좋게도 길을 발견하고 그 길을 따라가다가 앞쪽에 있는 집을 발견한다. 낫은 그 방향으로 걸어가 자신의 텐트를 찾는다. 텐트에 들어가서는 가방에서 자동차 열쇠를 꺼낸다. 그 후 블랙우드의 집을 지나가 차에 타서 엔진을 시도해보지만 쉽지는 않다. 얼마 후 낫은 뒷좌석을 보고 이선이 아마도 말했던 포장된 생일 선물을 본다. 포장을 열어보니 엄마와 함께 찍은 낫의 사진이 액자에 들어있었다. 그 선물에 그녀가 눈물을 흘리는 건 놀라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긴급한 상황 때문에 그녀는 그것을 오래 볼 수 없었고 옆에 두고는 다시 자동차를 시도한다. 두 번째 시도도 실패한 후 그녀는 차량에서 내려 집으로 가 깨진 유리 조각을 찾는다. 그 후 그녀는 집으로 들어가 손전등으로 어두운 내부를 비춘다. 그녀는 조심스럽고 천천히 걸어가다가 햄버거가 만들어지고 비인간적인 제품이 생산된 도구들을 발견하는 방에 들어간다. 이 방은 우리의 여주인공에게 혐오감을 일으켜 구토를 하게 만든다. 불쾌한 공간을 떠난 후 낫은 계속해서 집을 탐색한다. 그 탐색은 블랙우드가 드디어 계단 위에 나타나면서 방해받는다. 그녀는 그를 욕하고 그는 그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한다. 그가 모든 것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작은 이야기를 들려준다. 그는 비행기 사고로 인해 황폐하고 얼어붙은 땅에서 살아남은 여러 명의 사람들과 함께 있었다고 한다. 굶주림 때문에 그들은 조종사를 먹어야 했다. 블랙우드의 식인 행위는 괴물을 끌어들였고 그 이후로 그를 따라다녔다. 그는 낫을 자기와 같은 생존자라고 부르고 그녀도 자신처럼 괴물을 인간으로 먹여야 한다고 덧붙인다. 낫은 이러한 광기에 격렬하게 반응하며 깨진 유리로 그를 찌른다. 그에게 교훈을 준 후 그는 그녀를 붙잡고 지면에 내리면서 서로 싸운다. 그때 우리는 창문 밖에서 빠르게 다가오는 괴물을 본다. 블랙우드가 우세하지만 오래가지는 않는다. 괴물이 문을 부수고 뛰어들자 그는 아마도 오랫동안 그 괴물과 싸워왔던 것이다. 괴물은 블랙우드를 다른 방으로 끌고 가 그를 학살한다. 이제 낫은 혼자 남아 알 수 없는 괴물에게서 숨으려 한다. 그러나 실망스럽게도 괴물은 어디든 갈 수 있다. 그녀는 결국 나와서 체타 시동을 걸려고 한다. 차량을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보닛을 열고 조정을 해야 한다. 조정하자 차가 시동이 걸린다. 괴물은 그녀 바로 뒤에 있지만 낫에게 그건 중요하지 않다. 그녀가 탈출하는 동안 괴물은 벗어난다. 운전 중 그녀는 분노가 치밀어 차를 돌리기로 한다. 괴물은 그녀 앞에 꽤 멀리 있다.
낫이 운전하기 시작하면서 화면은 어두워진다. 액션으로 돌아오면 채 손상이 있는 모습과 몬스터가 땅에 누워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충격이 강했지만 그것만으로는 몬스터를 파괴하기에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몬스터가 차 뒤에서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낫는 엔진을 다시 시작하려고 하지만 지금 이전과 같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자 몬스터가 차에 침입하여 그녀와 함께 들어옵니다. 다행히도 소녀는 몬스터가 차 안에 갇혀 있는 동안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녀는 차 연료 탱크에 옷 조각을 집어넣고 라이터로 불을 붙입니다. 몇 초 만에 몬스터가 들어있던 차가 폭발합니다. 낫는 승리를 거두고 그녀와 어머니의 사진이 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뒤에 부상당한 낫는 특정 건물에 들어가 접수원의 주목을 끕니다. 그녀는 다시 체크인하고 싶다고 말하며 이탄이 탈출을 도운 정신병원으로 돌아왔음을 암시합니다. 불행히도 그녀는 프랜시스를 위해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